안녕하세요, 머니팁입니다. 삼성이 이번에 더 나은 디자인, 가격, 카메라 등을 갖춘 S21 시리즈를 출시했죠. S21의 경우 전작 S20의 출고가 124만 8,500원에서 25만원 가까이 낮춘 99만 9,900원에 출시되었는데요. 충전 어댑터와 이어폰이 빠졌지만 삼성전자가 국내 출시하는 5G 플래그십 스마트폰 가운데 100만원이 안되는 모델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일 만큼 소비자 접근성 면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제가 갤럭시 투고 서비스를 이용해 3일 동안 사용해본 결과 성능도 만족스러웠습니다. 1월 15일부터 1월 21일까지 엄청난 혜택과 함께 사전 예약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나는 약정의 노예로 살기 싫다. 비싼데 잘 안 터지는 5G 대신 저렴하게 쓰던 LTE 유심 그대로 새 폰을 쓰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급제를 사시면 알뜰통신사로 옮겨서 월 3만원이면 전화, 문자, 데이터 모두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매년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 방법까지도 다음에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S21 자급제 기기 가장 싸게 사는 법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쿠팡, 11번가, G마켓, 옥션 등 여러 인터넷 쇼핑몰을 다 뒤져봤는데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곳은 G마켓이나 옥션입니다. 어차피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둘 중 어느 곳을 사용해도 똑같아요. 자, 이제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G마켓을 기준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G마켓에 들어가시면 로그인 하시고 메인 화면에서 갤럭시 S21 사전 예약을 들어가 보세요. 내려서 원하시는 기종의 스마일클럽 사전 예약하기 들어가시면 우선 모든 카드사에 쓸 수 있는 15% 할인 쿠폰을 줍니다. 삼성과 G마켓에서 제공하는 혜택은 15% 할인에 5,000원 추가 캐시백, 400명 추첨 3만원 지급이 있고요. 이 추첨 행사도 다른 사이트는 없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보시면 S21과 S21 플러스는 인터넷 최저가 기준 14만원 상당의 갤럭시 버즈 라이브, 3만원 상당의 갤럭시 스마트 태그를 주고요. S21 울트라의 경우는 22만원인 갤럭시 버즈 프로와 6만원 이상인 실리콘 커버 with S펜을 주죠. 여기에 공통으로 30, 40만원대인 갤럭시 워치를 반값에 구매할 수 있는 쿠폰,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멤버십 이용권을 5개나 줍니다. 거기에 선물하기에 딱 좋은 스타벅스 기프티콘 4장까지 챙겨주네요. 하지만 여기까지 말씀드린 건 다른 사이트와 동일한 혜택이고요. 하지만 이 정도도 상당한 사은품이죠. 여기서 이제 G마켓이나 옥션이 다른 사이트와 차별점이 있는 게 스마일클럽과 문화상품권 충전 결제입니다. 사전 예약 판매 자체가 스마일클럽 회원에게만 열려있는데 혜택 받고 가입하는 방법은요. 우선 맨 윗줄에 스마일클럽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6가지 혜택 전부 다 받고 이용하실 수 있어요.
가입하실 때 연회비 3만원을 내고 가입하시는데 즉시 37,000 캐시를 받으니 우선 7,000원을 저희가 받고 시작하는 거고요. 한 달 무료 이용도 하게 해줍니다. 3만원 안 내고 한 달만 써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애초에 가입비보다 큰 돈을 받고 시작하니까 해볼만 하죠? 보시다시피 제가 3년간 9만원 결제해서 받은 혜택이 22만 1,900원이나 돼요. 뭐 많이 사지도 않고 음식이나 생필품 사는 정도거든요. 그리고 친구 추천 초대 코드 입력하시기만 하면 추천한 사람, 받은 사람 둘 다 5,000원씩 지급되거든요. 초대 코드 받을 곳이 딱히 없거나 귀찮으시면 제 코드 입력하셔서 바로 5,000원 받아가세요. 더보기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자, 그럼 스마일클럽 가입되셨으면 문화상품권을 싸게 사서 추가로 혜택 보는 법 보여드릴게요. G마켓 검색창에 문화상품권 치시면 문화상품권이 7%씩 할인하고 있죠. 불과 어제처럼 8%일 때도 많은데 할인율이 가장 큰 7% 할인 중인 거 일단 눌러주시고요. 인당 하루에 50만원까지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휴대폰은 50만원이 넘죠? 사전 예약은 당장 내일인 21일까지이기 때문에 오늘 바로 100만원 채우고 S21 주문하고 싶다 하시면 G마켓이나 옥션 쓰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부탁해서 상품권 번호 문자 온 거 받아서 입력하시면 돼요. 10개 꽉 채워주신 다음에 이제 결제하시면 카카오톡으로 바로 핀번호가 날아오는데요. 그걸 컬처랜드 로그인 하시고 왼쪽에 문화상품권 눌러서 숫자 입력하시면 돼요. 자, 이제 맨 위에 새 혜택으로 스마일캐시 전환 시 수수료 지원 눌러주시고 만약 100만원 충전하시면 5만원은 스마일캐시에서 하시고 나머지 95만원 정도는 지금 보시는 컬처랜드 페이지에서 전환하면 되는데요. 100만원가량을 충전하는데 우리가 상품권을 7% 또는 8%를 싸게 샀고 수수료는 3%만 떼기 때문에 100만원당 5만원 정도는 그냥 버는 셈이에요. 기기값에서 15% 할인받은 게 카드 할인이기 때문에 최종 결제는 카드로 해야 하는데요. 스마일캐시로 전액 채우지 마시고 100원이나 1000원 정도 남겨서 갖고 계신 아무 카드로 결제하시면 최대한 할인받을 수 있고 스마일페이에 등록된 카드로 결제하시면 추가 적립까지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갤럭시 버즈 같은 사은품을 다 합쳤을 때 혜택 금액이 30만원이 넘고 우리가 스마일클럽과 상품권으로 6만원 이상 추가 할인받기 때문에 최종 금액 50만원 이하로 S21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알려드린 대로 갤럭시 S21 시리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따라하면서 막히거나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